아, 요즘에 운동을 너무 안 했더니 이 몸이 좀 굳은 것 같네. 아, 오늘은 밖에서 아유 운동이나 살짝 하고 들어가야겠다. <laughs> 와, 저 사람은 더운데 무슨 검은색 쫄쫄이 긴팔티를 입고 있냐? 와, 덥지도 않나? 아, 오, 아이 뭐야? 저기요.
나를 불렀나?
아, 아이 뭐 하는 거예요?
뭐 말인가?
아니 방금 당신이 던진 쓰레기에 저 머리 맞았잖아요.
그런 것도 피하지 못하고 완전 애송이구만.
에? 아이 뭐라는 거야? 아이 됐고 얼른 사과나 해.
지금 나한테 하는 소린가? 겁없는 시금치 머리군.
아이 무슨 시금치 머리야.
오늘은 내가 그냥 넘어가 주지.
아이 저기요! 어딜 그냥 갈라 그래. 얼른 나한테 사과하고 저기 버린 쓰레기도 주워서 얼른 갖다 버려.
내가 왜 그래야 되지?
아이 다, 당연한 거 아니야?
시비를 거는 건가?
뭐, 뭐야?
그냥 보내줄 때 갔으면 좋았을걸.
뭐 지금 한번 해보자는 거야 뭐야?
나랑 싸울 생각인가?
아니 뭐 원하면 한번 붙어줘야지.
자신감이 넘치는군. 혹시 유단자인가?
아니 갑자기 무슨 유단자야. 아니 한번 붙을 거면 들어오든가.
<laughs> 너 방금 한 말 후회하게 해주지. 넌 내 안에 있는 악마를 깨웠어. 지옥으로 보내주지.
아유 악마 치, 저게 무슨 오글거리는 소리를 하고 있어.
자, 천천히 한번 들어와 봐.
아,
잠깐만, 너무 빠르잖아. 좀 천천히 들어와. 네가 생각했을 때 아, 이거 조금 심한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천천히.
아? 아니 내가 왜 그래야 되는데?
내가 좀 할 게 있어서 그래. 천천히 들어와 봐.
응. 뭐야 진짜.
자, 다시 시작해보지.
아, 천천히.
상대 공격을 가볍게 쳐낸 후 복부를 빡! 끝.
아니 뭐가 끝났다는 거야 이게? 어? 그럼 이렇게 하면
머리를 맞아서 조금 기분은 나쁘지만 두피 마사지를 받은 셈 치고 물때를 빡! 끝.
아니 뭐가 자꾸 끝났다는 거야?
이렇게 하면
가슴을 맞아서 조금 두근두근 거리지만 꾹 참고 주먹을 가볍게 쥔 뒤 가운데 손가락만 살짝 나와서 관자놀이를 빡! 끝!
이거 왜 말로만 이러는 거야? 이게 뭐야, 뭐야 진짜.
공부 못해서 엄마한테 등짝 스매싱 빡! 맞은 셈 치고 손날을 가볍게 세워서 회전축을 이용해 정수리를 빡! 끝!
그러면 나는 네 손을 내린 뒤에 목을 꽉 잡고 빡! 이러면 어떡할 건데? 더 세게 해볼까?
그런 얘기 하는 거 아니야.
아유 진짜. 아 진짜.
보통 실력자가 아니었군.
나는 뭐 한 게 없는데.
야, 그럼 내가 뭐가 되냐 임마.
어?
<laughs> 오랜만에 실력자를 만나서 내가 다 흥분되는군. 아까 전엔 백 퍼센트의 실력을 보여주지 않았다.
참나. 아니 그러면 그러면 그 몇 프로 보여준 건데?
구십오, 구십오 퍼센트 정도. 음.
그러면 거의 다 보여준 거 아니야?
<laughs> 오 퍼센트를 더해서 백 퍼센트가 나오면 내 본 실력이 나오지. 자, 제대로 한번 보여주지.
야, 너 그만하는 게 좋을 텐데.
내가 니까지 내송이한테 패배는 할 수 없지. 그런 역사가 없었어. <laughs> 알겠냐, 이 시금치 머리야.
야, 건들지 마라. 아우 진짜.
너 같은 애송이 녀석은 내 앞에선 하루살이 존재밖에 안 돼. 알겠어?
삿대질 하지 마라.
<laughs> 하루살이 같은 존재. 자, 이제 다시 한번 시작해볼까?
차렷!
허, 내가 왜 그래야 되지?
차렷!
내가 시키는 대로 할 것 같나?
차렷!
아유, 그렇게 주먹 세게 쥐는 거 아니야.
야, 됐고. 저 뒤에 쓰레기나 줍고 가라.
나는 내 손을 더럽히는 일은 하지 않는다.
야, 네가 버린 쓰레기 때문에 길바닥이 더러워지는 건 괜찮냐?
내가 지나간 길은 항상 모든 게 파괴되지.
아니 뭐가 파괴돼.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쓰레기나 주우라니까.
쓰레기를 주워서 재활용통에 딱 던지면 끝.
저거 아까부터 왜 말만 저렇게 하는 거야? 바본가?
지금 나보고 바보라고 한 건가? 함부로 한 말 후회하게 해주지.
그 뭐, 아, 뭐 어쩔 건데.
들어와.
야, 너 그럼 나 진짜로 한번 제대로 해본다.
잔말이 많군. 나의 기에 물린 건가? <laughs>
아이, 진짜. 야, 그러면 진짜 들어간다.
오, 오, 아유, 아, 왜 이렇게 빨리 와? 아까 전에 해봤잖아, 임마. 뭐 급한 일 있어? 너무너무 천천히 와서 좀 지루하다 싶을 정도로 막 사람들이 막 쟤 뭐야, 아우, 졸려 할 정도로 좀 천천히 와. 천천히 와봐.
아이, 뭐 얼마나 천천히 들어오라는 거야. 뭐 이렇게?
느리군.
네가 천천히 들어오라며. 아니, 뭐 어쩌라는 거야.
그거는 천천히고 내가 말한 거는 천천히고.
아, 진짜. 천천히, 어? 천천히.
잠깐만. 아우 진짜 주먹도 천천히 들어와야지. 얘가 왜 이렇게 일관성이 없어.
아, 알았어. 자, 천천히. 자.
주먹이 날라온 걸 매 눈으로 확인한 뒤 왼손으로 잡고 턱을 빡! 끝.
아우,
아우! 장풍인가?
무슨 장풍이야. 그냥 딱밤이야, 딱밤.
그러면 내가 먼저 들어가지. 번개처럼 다가가서 바람에 몸을 맡겨 가볍게 돌아간 뒤 기도를 하듯 양손을 모아서 똥찜을 빡! 끝.
아이, 뭐라는 거야 이게. 아유,
아, 호. 말로만 듣던 전설의 권법 철사장인가?
그냥 손바닥으로 때린 건데.
무림의 고수였군.
아니, 저거 자꾸 뭐라는 거야. 아우, 진짜.
잠깐만 잠깐만.
아, 또 뭔데?
야, 싸움도 좀 양쪽이 합이 맞아야지 싸움을 하지. 나한테 좀 미리 이야기를 하고 동작을 취해줘. 하나씩 하나씩.
아니, 싸울 때 말해주고 싸우는 게 어딨어.
아유, 오늘만 그렇게 해봐. 자, 음. 네가 먼저 주먹을 날려. 응. 네 주먹을 내가 가볍게 피하면 무릎으로 날 치려고 할 때 내가 손바닥으로 막아내면 네가 다시 주먹으로 내 얼굴을 빡! 어? 끝!
뭐야 진짜.
좋은 결투였다.
야, 이상한 소리 그만하고 얼른 쓰레기나 주워서 버려.
그럴 수 없다.
진짜 세게 한 대 맞아볼래?
그런 얘기 하는 거 아니야. 얘가 왜 이렇게 폭력적이야. <laughs>
자, 그러면 먼저 쓰레기를 줍고.
뭐?
재활용통으로 다가가서 플라스틱이 어딘지 확인한 후 그곳에 버리면 끝.
<laughs> 다 있습니다.
아니, 진작에 이러면 얼마나 좋아.
그럼 내 안에 있는 흑염룡이 깨어나기 전에 내 갈 길 가겠다.
쟤는 안에 악마도 있고 흑염룡도 있고 뭐가 이렇게 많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삼촌과 조카의 삼촌.
삼촌과 조카의 조카 수영입니다. 저희가 오늘 딩굴딩굴에 출연을 했습니다.
어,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나 재밌었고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저희가 모르던 거를 이제 몰랐던 거를 좀 더 많이 배워가는 느낌이 들어서 다시 한번 우리 시우 형 너무 감사드립니다.
몰랐던 걸요? 네, 맞아요. 감사합니다.
약간 얘 말투가 지금 아침 방송 느낌인데 <laughs> 그 삼촌과 조카 가보면 진짜 재밌는 컨텐츠 많으니까 우리 댕구리 분들도 많이 가셔서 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어, 딩굴딩굴도 많이 좋아해 주시고 삼촌과 조카도 많이 좋아해주면 아 진짜 많이 기쁠 것 같다.
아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딩굴딩굴 화이팅!
딩굴딩굴 화이팅!
삼촌과 조카도 화이팅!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깽골.